오늘은 오뚜기 주식은 50만 원인데 왜 삼성은 5만 원인가? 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.
아,
이게 사실 오뚜기가 더 큰 회사야? 삼성이 더 큰 회사야?
삼성.
삼성.
삼성이 훨씬 큰 회사고 시가총액 1위잖아. 근데 주가를 보면은 아, 이거 또 떨어졌네. 씨. <laughs> 대충 50만 원이라고 오뚜기가 지금. 그래서 삼성전자가 보면 삼성전자가 5만 원이야.
응,
이상하잖아.
금액이 왜 그러는 거야?
그치? 아니 이게 왜 낮은 것 같아? 누나도 봐봐. 아니 오뚜기가 50만 원이야. 근데 삼성전자 우리나라 1등 주식이 5만 원이야. 일단 주식이 금액이 높은 게 좋아 안 좋아?
좋겠지?
<laughs> 길게 생각하지 마. 뭐 맞추려고 무슨 이상한 눈빛 보내지 마. 그냥 금액이 높은 게 좋아 안 좋아?
좋아.
좋아.
좋잖아.
<laughs>
그러면 오뚜기가 50만 원이고 삼성전자가 5만 원이면 오뚜기가 더 좋은 거네? 금액만 보면?
그런 거지.
그치? 그럼 삼성전자 다 팔고 오뚜기로 <laughs> 넘어가야겠네.
아닌 것 같아.
아니지. 왜일 것 같아? 그냥 맞춰봐. 왜일 것 같아? 왜 5만 원이고 저게 50만 원일 것 같아?
오뚜기는 밑에 기관, 다른 기관들이 많이 없어 보이고, 삼성은 반도체도 있고 뭐도 있고 막 이렇게 다 분산이 돼 있어.
세분화돼.
그렇지. 오뚜기는 오뚜기인데 삼성은 삼성전자, 삼성 SDI, 뭐 삼성 바이오 해가지고 얘네들이 다 이제 N빵 하다 보니까
어, 그렇지. 어, 엠밥. 모으면 비슷해질지도 몰라.
삼성을 싹 모으면 오뚜기는 째바리가 안 되지만 그렇지.
그렇지.
삼성전자가 5만 원이고 삼성 바이오가 현재 막 30만 원이면은 두 개 합치면 35만 원이고, 그래서 이제 삼성 SDI가 또 10만 원, 20만 원 하니까
그렇지. <laughs> 그렇지. 어, 그렇지, 그렇지.
그렇게 가면 주 하나에 100만 원 찍겠는데?
가져오면 아, 그렇게 생각이 될 수도 있겠다.
난 그건 줄 알았어.
자,
공동 구매하는 것처럼.
정답은 금액은 삼성전자가 5만 원이고 오뚜기가 50만 원이 맞아. 근데 여기 보면 시가총액 우리 맨날 말하지. 1위라는 건 이게 비싸서 1위가 아니라 시가총액 그 기업의 값어치가 1위이기 때문에 코스피 1위라고 나오는 거거든. 다시 한번. 우리가 말하는 코스피 1위, 여기 코스피 1위 써있지. 그 1위는 이게 비싼 1위가 아니라 시가총액 1위를 말하는 거야. 자, 여기 보면은 지금 시가총액 얼마래 삼성?
뭐야?
294조.
294조지. 그런데 50만원짜리 오뚜기의 시가총액 얼마야?
야, 왜?
1조지.
1조밖에 안 되냐?
자, 들어갑니다. 삼성전자가 처음부터 5만원이었냐? 삼성전자는 이른바 황제주였어요. 황제주. 이게 2018 때입니다. 기업이 좋아지면 주가는 계속 올라가지. 주가에 상한선이 있어?
없지.
없지. 냅두면은 말 그대로 10,000원짜리가 100만원 되고 1000만원 되고 어떻게 보면 1억도 될 수 있다는 거거든.
응.
삼성전자가 2018년도 때 250만원이었어.
한 주에?
한 주에 250만원이었어.
그렇게까지 올라.
그게 갑자기 5만원으로 완전 떨어진 게 아니고
서서히?
<laughs> 서서히도 아니고 삼성전자는 좀 잘 됐어. 2018년도보다 지금이 낫잖아. 액면 분할이라는 거야. 이거 몰라도 돼. 그러니까 액면 분할이라는 건데 느낌이 어떤 거냐면, 자 봐. 10,000원이 있어. 나한테 10,000원.
응,
10,000원짜리 한 장으로 갖고 있어도 10,000원이지.
응,
1,000원짜리 10개.
1,000원짜리를 10개 갖고 있어도 10,000원이지.
응.
그거야.
줄을 많이 줬구나.
삼성 한 전자가 10,000원이었다고 치자고. 내가 10,000원짜리 하나 갖고 있었어. 근데 누나가 건희 형이야, 건희 형. 이건희 형 와가지고 너가 지금 10,000원짜리 갖고 있는데 야 똑같이 10,000원이야. 근데 대신 1,000원짜리 10개로 좀 바꾸자. 이렇게 한 거야.
내가,
10주로 늘려주고 금액만 그냥 떨군 거야.
응,
그게 액면 분할이야. 왜냐? 너무 무거워지니까. 너무 커지니까 사람들이 들어올 수. 삼성전자 사고 싶은데 한 주 살라니까 250만 원 달라잖아. 그러면 어떤 차이가 있냐면 액면 분할을 했다? 그때 어떻게 되는지 알려줄게. 실제 주가를 보여줄게. 5월 4일에 액면 분할을 실제로 하거든? 그 전까지는 아까 본 것들은 200 라인이야. 250 라인이야. 봐봐. 실제 18년도 4월 13일, 26일 이때야. 다 200 라인이잖아. 그지?
응.
200 라인이다. 겁나 비싼 거야. 근데 거래량 잘 봐. 거래량이 20에서 30만이지. 자, 갑니다. 자, 밑에서부터 올라가 봐. 주가가 265만 원에 머물러 있지. 액면 분할하면서 51,900. 거래량 봐. 거래량.
몇 배야?
거래량 봐봐. 마지막 날 액면 분할하기 전에 60만 거래량이었는데 4천만이 됐지.
6배, 6배.
그러니까 너도 나도 야 삼성전자 5만 원 됐대 다 사자. 야 260만 원짜리 지금 5만 원에 판대. 약간 이런 느낌. 다 들어온 거야. 이거 봐봐. 4천만. 아까랑 비교했을 때 봐봐. 그 무거웠을 때는 거래량이 30만, 10만 막 이러잖아. 딱 가벼워지니까 거래량이 미친 듯이 올라가지. 이거야. 액면 분할을 하는 이유 바로 느껴졌어? 거래량을 늘리려고. 너도 나도 너도 나도 와가지고 저희 삼성전자 사러 왔습니다. 왜냐면 주식이라는 건 5만 원짜리 사잖아? 그럼 삼성한테 간 거야. 어쨌거나 그 돈이. 그치? 돈을 수급하는 거잖아. 그러니까 거래량을 늘리려고 액면 분할을 한 거야. 이해됐지? 그러니까 주식을 볼 때 야 주식 뭐가 좋아? 1등, 2등, 3등은 금액순으로 100만 원, 90만 원, 80만 원 가는 게 아니야. 그냥 금액은 금액이야. 시가총액을 보는 거지. 액면 분할은 얘네만 한 게 아니야. SK텔레콤도 액면 분할할 때 얼마였냐? 300만 원이었대. 그리고 아모레퍼시픽이 진짜 무거운 주식이거든? 400만 원이었잖아. 근데 액면 분할 했지. 못 사니까 사람들이. 비싸니까. 그러니까 수급이 안 되는 거야. 요거 보면 되겠다. 상장한 주식의 총수가 60억이다. 그지? 우리 뚜기는 360만 정도. 완전 게임이 안 되지. 이게 코스피 1위의 위험이었다. 자, 그러면 자, 오뚜기가 50만 원이고 삼성전자가 왜 5만 원인지 그 궁금증은 해결되셨죠?
예.
좋습니다. 어쨌거나 이렇게 하고 간단한 경제 상식은 끝.